네, 김사입니다. 아, 금방 양봉에 분봉이 났는데 그걸 아, 저기서 났어요. 났는데 지금 바닥에 아까 나 있던 거 보여드렸죠. 토봉통을 갖다 놨습니다. 그냥 양봉하고 거의 흡사하게 생겼는데 갑자기 보세요. 움직이기 시작했죠. 갖다 놓자마자 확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완전 빠르죠? 와, 대박입니다. 대박. 와, 들어간 속도 보세요. 머리가 다 한쪽으로 향했어요, 거의. 와, 정말 빨리 움직입니다. 총알같이 걸어가네. 실제 덥거든요. 덥고 지금 온도도 만만찮고. 와, 와, 정말 빨리 움직이네. 와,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지금 한 일 분 정도 됐는데 갖다 놓은 지 일 분 조금 넘었어요. 근데 와, 소름 돋게 빨리 들어가네요. 와, 조금 나는데, 와, 빨리 들어갑니다. 쫙 빨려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한 십 분쯤 뒤에 한번 와볼게요. 얼마나 들어가는지. 저 통 보이죠? 네. 바로 여기서 나간 겁니다. 여기 벌이 똑같이 생겼어요. 양봉인데 토봉하고 좀 흡사하게 생겼다고 봐야죠. 노랭인가? 잘 모르겠는데 벌이 확 줄었어요. 저기 그 이게 한, 한 삼 분, 사 분 지났는데, 아, 잘 들어가나 한번 볼까요? 다시 튀어나오지는 않는지. 어, 들어가다 다 섰어요. 어, 나 이, 수가 안 들어가네. 더워서 그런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한번 놔둬 볼 겁니다. 저녁에 시원해지면 다 들어갈 겁니다. 설마 오바이트 하는 건 아니겠죠. 아, 보려고 위에 싹 찾아봤는데 여왕벌은 안 보이네요. 자, 어, 이벌은 뭐야 이거? 이건 땡비인데, 땡비. 땡비.
땡비. 예. 더 보겠습니다. 한번 쭉 또 쑥 몰려 들어가다 섰어요. 더운가 봐요. 더 보겠습니다. 네. 어제 다 들어갔는 건지 아니면 집을 나갔는지 몰라서 어제 찍다 그냥 갔거든요. 자, 문을 한번 싹 열어보고 어 뭐 벌집이 좀 떨어져 있는 걸 봤을 때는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안착을 제대로 했는가 한번 보, 보, 보십시오. 저도 같이 한번 볼게요. 벌은 좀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이게 뭐 토봉이 아니라서 음, 문 일단 닫아놓고 볼일 봐야 되겠네. 자, 요렇게 해놓고 오늘 저녁에 옮기겠습니다.